안녕하세요. 절세로 미래를 바꾸는 김희연 회계사입니다. 8월 27일에 바로 이제 부동산 대책이 시행이 됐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조정대상 지역에 대한 추가 지정과 해제, 요 발표가 있어서 그 부분을 다뤄보려고 해요. 작년 이제 부동산 8.2 대책 이후에 이제 시행이 된 거에 따르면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소득세 중과를 통한 매매거래 제한, 요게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 여부를 판단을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조정대상 지역 내에 위치하느냐, 중과주택으로서 조정대상 지역 내에 위치를 하고 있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양도소득세가 중과되는 주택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이나 광역시, 세종시의 경우에는 모든 주택이 중과대상 주택에 해당이 됩니다. 광역시의 군지역이라든지 그 다음에 수도권과 세종시의 읍면지역의 경우에는 뭐 인천 옹진군이라든가 인천 강화군, 부산시 기장군, 파주시 문산읍 이런 거 있죠. 이런 지역들의 경우에는 기준시가 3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 중과대상 주택에 포함이 되고요. 그 다음에 수도권 외에 뭐 강원도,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기준시가가 3억 원을 초과하게 되면 중과대상 주택수에 합산이 됩니다. 근데 그 중과대상 주택수를 합산한 다음에 1세대 2주택인지 1세대 3주택인지 여부를 먼저 판단을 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양도하려고 하는 주택이 조정대상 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하시면 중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1세대 2주택자의 경우에는 기본 양도세율의 플러스 10%, 그 다음에 3주택자 이상의 경우에는 기본 양도세율 6%에서 42%에다가 20%가 가산이 됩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배제되는 등의 제재가 있기 때문에 조정대상 지역 내에 있는 주택을 매도하시려고 할 경우에는 대책이 필요해 보이고요. 지금 다주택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안 팔고 버티는 걸로 들어갔죠. 근데 이때 판단을 할 때 이제 좀 중요하게 여겨져야 되는 거는 부동산 매매업자 같은 경우에는 재고자산으로 보는 그 부동산의 경우에도 이 중과를 판단할 때 중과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물론 이제 주택 신축 판매업자가 보유하고 있는 주택의 경우에는 중과주택수를 계산할 때 판단이 되지 않고, 결과적으로 이제 부동산 매매업자는 중과가 된다. 부동산 매매 사업자를 낸다고 해서 1세대 2주택 이상, 1세대 3주택 이상 요거 비교과세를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양도세를 계산하실 때 매매사업자도 조정대상 지역 내에서 뭐 분양권이나 뭐 주택을 매도하게 되면 비교과세를 하게 돼서 중과를 적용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조정대상 지역 내에 위치하지 않으면은 사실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8월 27일에 발표된 내용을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정대상 지역이 이제 지정된 거를 보시게 되시면 추가로 지정된 게 경기도 구리시, 그다음에 안양시 동안구, 그다음에 광교, 굉장히 핫하죠. 조정대상 지역은 8월 28일부터 지정이 되었고요. 일단 현황을 보여드릴게요. 서울은 전부 다 조정대상 지역입니다. 그리고 경기도에서는 이제 과천시, 광명시, 성남, 고양, 남양주, 하남 그리고 동탄2까지가 이제 지정이 되어 있었는데 여기에다가 구리, 안양시 동안구, 광교신도시가 포함이 되었습니다. 부산 같은 경우에는 원래 해운대구, 연제구, 동래구, 남구, 진구, 수영구가 있었고요. 거기 이제 기장군이 있었는데 기장군은 해제가 됐습니다. 일광면을 제외한 지역들은 다 해제가 됐습니다. 세종 같은 경우에는 세종특별자치시라고 해가지고 세종시가 전부 다 이제 포함이 되고 있고요. 기존대로 그렇게 포함이 되어 있는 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정대상 지역인지 여부가 제일 중요하고요. 투기과열지구, 투기지역, 조정대상지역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게 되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부동산의 세금과 관련해서 양도소득세 중과와 관련해서 핵심적으로 알아두셔야 되는 거는 바로 조정대상 지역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부동산 8.2 대책 시행되자마자 2018년 4월 1일 전까지는 투기지역에 대해서 뭐 1세대 3주택자 이상은 플러스 10%가 가산되는 이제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그거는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18년 4월 1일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부터 중요하게 여겨두셔야 되는 것은 바로 조정대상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지금 다음의 지역 서울 25개구, 그 다음에 과천, 광명, 성남, 고양시, 남양주, 하남, 그리고 화성시, 그리고 구리, 뭐 안양시, 동안구, 광교 신도시, 그 다음에 여기 이 지역들입니다. 세종, 그 다음에 부산, 기장군에서는 일광면만 그렇게 되었습니다. 조정대상 지역 내에 위치하지 않은 주택을 매매하는 경우 인천이라든가 평택시라든가 이런 데에서 만약에 주택을 매매하는 경우에는 그냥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기존대로 계산이 되는 거고 중과 대상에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양도소득세를 계산을 하시는 분들이 중점적으로 두셔야 되는 거는 조정대상 지역인지 여부입니다. 뭐 광명시와 하남시가 투기 과열지구로 추가적으로 지정이 됐다. 이런 것들은 청약이나 뭐 분양이나 뭐 전매 제한이나 이런 곳들에서의 제재가 있을 뿐이지 세금에서는 조정대상 지역만 보면 됩니다. 투기 과열지구로 하남이랑 광명이 추가적으로 지정이 되었는데 투기 과열지구 내에서 주택을 거래할 때는 자금조달 계획서를 이제 신고를 의무화했고, 이거는 이제 투기 과열지구 내에서 거래가액이 3억 원 이상인 주택 분양권과 입주권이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남과 광명시 같은 경우도 분양권과 입주권을 만약에 매매하시게 되면 이 자금조달 계획서를 제출하는 것이 의무화되었고, 만약에 허위 신고를 하게 되면 이제 과태료가 부과가 되고요. 그래서 자기 자금이 얼마인지, 대출은 얼마를 받았는지, 전세보증금은 얼마인지, 그다음에 금융기관 예금액에서 얼마를 가져왔는지 이런 것들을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입주 계획서, 뭐 임대 유무 이런 것들을 다 기재를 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투기과열지구는 중과 규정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기 때문에 조정대상 지역만 신경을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헷갈리시는 지역이 대구시 수성구인데요. 대구시 수성구는 투기과열지구로 2017년 9월 6일 날 추가로 지정이 되었지만 조정대상 지역에는 포함이 되지 않았습니다. 조정대상 지역은 아니기 때문에 대구시 수성구에 있는 주택을 매매하실 경우에는 양도세 중과가 되지 않고 기존대로 매매를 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8월 27일에서 세법과 관련해서 이제 중점적으로 보셔야 될 부분들은 이제 이 부분이고요. 8월 27일에 추가적으로 뭐 조정대상 지역이 지정되고 해제되고 이런 부분 때문에 궁금한 사항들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다주택자분들은 이제 양도하시려고 하는 주택이 어느 지역에 위치하는지 그 부분에 유의하셔서 양도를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절세와 관련해서는 더 전략이 중요해졌습니다. 언제 주택을 먼저 사고 파느냐에 따라서 세액의 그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주의하셔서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김희연 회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